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이십사 에스에스 봄 시즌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 브랜드마다 season off를 엄청 진행하더라고요. 오늘 다뤄볼 브랜드인 토니웩도 며칠 전부터 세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니웩 시즌오프 세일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니웩은 국내 contemporary 브랜드로서 제품들을 그들만의 남성적이고 섹시한 무드로 전개하는 브랜드입니다. 국내에서 락시크적인 느낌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일월 삼십일일까지 신년 season off를 진행 중인데요. 우리가 지금 세일 기간에 토니웩을 반드시 구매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일을 자주 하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No sale 브랜드라고 불릴 만큼 세일 횟수가 적은 편인데요. 살짝 가격대가 있는 브랜드인 만큼 세일을 존버하셨던 분들은 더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번 세일은 쿠폰을 적용해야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선 공식 홈페이지 회원 가입을 하시고 카카오톡에서 토니웩을 검색 후 친구 추가를 해주세요. 그럼 이십삼 에프더블유 이십 퍼센트, 아카이브 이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발급받은 쿠폰을 구매창에서 적용해주시면 최종 할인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세일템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일은 이십삼 에프더블유 제품들과 과거 아카이브 제품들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진행됩니다. 할인하는 제품 수도 많고 괜찮은 아이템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특히 아카이브 세일이 진짜 꿀통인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득템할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이십삼 에프더블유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더블유 세일은 역시 코트가 가장 맛있죠. 토니웩이 또 코트를 예쁘게 잘 만들기로 소문난 곳이라 코트부터 한번 볼게요. 먼저 캐시미어 single breasted tailored lab 코트. 캐시미어 혼방의 single breasted 타입으로 나온 코트입니다. 쓰리 버튼으로 넥라인이 깊게 내려오지 않고 적당히 컴팩트하게 잡혀있는 게 인상적이네요. 카라 크기도 살짝 크게 가져가줬고 토니웩 코트 특유의 어깨각도 잘 살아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토니웩에서 나오는 코트에선 이렇게 직선적이고 각이 진 듯한 이런 디테일과 실루엣을 느낄 수 있는데요. 남성적이고 섹시한 토니웩의 무드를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 코트의 특이한 디테일이라고 한다면 바깥쪽에 단추가 하나 더 달려있어요. 그래서 착용샷을 보시는 것처럼 바깥쪽 단추를 채우면 전면부를 덮으면서 감싸는 듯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 코트는 regular fit, 정fit으로 나왔어요. 어깨가 강조되어 각이 잘 잡히면서 딱 정fit으로 잘 떨어지네요. 기장은 좀 길게 나온 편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세 가지 컬러가 거의 전 사이즈가 다 살아있으니까 원하시는 사이즈 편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은 정가 삼십칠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먹이면 삼십만 이천사백 원, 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토니웩의 가장 대표적인 코트이자 메인 아이템인 double breasted 코트. 토니웩의 더블 코트는 매년 디테일을 조금씩 수정해서 발매하는데요. 이십삼 에프더블유에는 캐시미어 혼방의 double breasted tailored 코트로 나왔습니다. 디테일들을 한번 보자면 우선 peaked 라펠이 적용됐고 라펠 크기가 작년보다 좀 더 커졌다고 해요. 그리고 역시 어깨가 강조되는 어깨 라인, 이런 디테일들이 더블 코트 특유의 남성적인 무드를 잘 연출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라펠 위에서 이렇게 곡선으로 떨어지는 실루엣, 이 실루엣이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부분이 진짜 섹시한 것 같아. 이런 곡선과 각이 져 있는 디테일, 그리고 카라 크기까지 크기 때문에 확실히 시각적으로 유니크한 포인트를 가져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행 타는 디자인도 아니고 기본 더블 코트 베이스에 토니웩만의 무드가 잘 첨가돼 있어 오랫동안 멋지게 입을 수 있는 기본 코트인 것 같아요. 딱 봐도 엄청 세련됐잖아요. 코트를 착용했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가. 핏은 릴렉스 핏에 긴 기장감으로 나왔으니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블랙 컬러는 현재 미디움 사이즈 하나밖에 안 남았고 카멜 컬러는 전 사이즈 다 살아있어요. 정가 삼십구만 팔천 원, 거의 사십만 원이죠. 사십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쿠폰 먹이면 삼십일만 팔천 원, 거의 십만 원이 떨어지네요. 작년 시즌 코트 중에 하나 구매하라면 저는 double breasted 코트, 이 코트 꼭 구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메리노 울이 들어간 헤링본 코트가 또 있거든요. 이 코트도 진짜 예쁘고 인기 많은데 그래서 지금 다 품절이에요. 세일은 진짜 서둘러야 돼. 둘러볼 제품이 많기 때문에 품절된 제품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살아있는 코트는 발카라 tailored 코트. 이 코트는 캐시미어와 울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왔어요. 발마칸 코트에 들어가 있는 발카라를 이렇게 접어서 붙인 듯 보이게 연출한 카라가 포인트가 돼주는 코트입니다. 특유의 각진 어깨와 팔통에 들어가 있는 이 절개선, 이런 디테일들이 실루엣을 한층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해주는 것 같죠. 캐시미어와 울코트 전부 사이즈 다 살아있고 정가 삼십칠만 오천 원에 쿠폰 적용하면 딱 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 남아있는 아이템 중에선 이 bomber 자켓이 괜찮은 것 같네요. 사틴 원단을 사용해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풍성한 실루엣이 돋보이는 엠에이 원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확실히 은은하게 올라오는 광택감 때문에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넥 근처에 부착된 여민 버튼과 two-way 지퍼를 사용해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지퍼를 채고 착용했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여민 버튼을 채우면 지그재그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이 플라켓을 겉으로 드러내면서 착용이 가능해요. 총장이 상당히 짧게 나왔어요. 짧게 나와서 크롭하게 착용 가능하고 브라운 컬러는 엑스라지만 살아있으니까 어서 서둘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 올리브 컬러가 정말 인기가 많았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컬러가 더 마음에 들고, 근데 이건 진작에 다 품절됐어. 그래서 이 제품은 정가 이십만 팔천 원에 할인 쿠폰 먹이면 십육만 육천사백 원에 구매 가능하네요. 이십삼 에프더블유 아우터들은 거의 대부분 품절이거든요. 요런 자켓들. 토니웩의 주력 상품이 자켓이니까 상당히 빨리 빠지더라고요. 또 남아있는 괜찮은 자켓이 이 자켓도 토니웩 특유의 크롭한 기장감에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인 것 같아요. two-way 지퍼와 사선으로 지퍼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 컷으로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물 빠진 듯한 이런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지퍼가 또 쭈글쭈글하게 이렇게 울어 있잖아요. 빈티지함을 내기 위해 의도된 부분이라고 합니다. 넥라인은 차이나 카라 스타일로 잡아줬고 팔통 쪽엔 심심하지 않도록 이렇게 이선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현재 전 사이즈 다 살아있어요. 이 자켓은 정가 이십오만 팔천 원에 할인가 들어가면 이십만 육천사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토니웩에서 득템하시려면 주로 아우터를 digging하시면 좋습니다. 대부분 아우터들이 메인 주력 아이템이거든요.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네이비 블레이저. 컬러감이 엄청 쿨하고 세련된 네이비 컬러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도 전혀 촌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네요. 컬러감을 참 잘 잡아준 것 같아요. 현재 미디움 사이즈만 남아있으니까 어서 구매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 이십팔만 오천 원에 쿠폰 적용해서 이십이만 팔천 원. 그리고 은은한 광택감이 돋보이는 캐시미어 혼방의 regular fit 블레이저. 이렇게 setup으로 입으시는 것도 괜찮지만 단품으로 청바지와 매치를 잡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현재 medium과 large 두 개가 살아있고 이십육만 오천 원인데 할인가 먹이면 이십일만 이천 원 나오네요. 브라운 컬러 말고 다른 other 컬러도 있어. charcoal색. Charcoal이 확실히 대중적인 컬러라서 이게 범용성이 더 좋을 것 같네요. 브라운 컬러보다는. Charcoal도 medium large 두 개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에프더블유 single breast 타입의 블레이저를 한번 살펴봤고, 다른 블레이저를 한번 보자면 여기 hidden button 블레이저, 단추가 이렇게 숨겨져 있죠. 전체적인 outlook이 미니멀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차분한 느낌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 현재 엑스라지만 품절이고 medium large 살아있어요. 이십팔만 오천 원에서 할인 들어가 이십이만 팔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이십삼 시즌 할인 제품들을 추천드렸고, 다음은 과거 아카이브 제품들을 한번 볼게요. 사실 진짜 맛돌이는 아카이브에 있거든요. 아카이브 세일 제품들은 일단 기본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 거기에 쿠폰으로 추가 할인을 먹일 수 있어요. 심지어 이십삼 시즌은 이십 퍼센트인데 아카이브는 오 퍼센트 더 들어가서 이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말 괜찮은 가격에 구매 가능하다는 점. 역시 코트를 가장 먼저 노려야 합니다. 먼저 추천드릴 코트는 캐시미어 double breasted chesterfield 코트. 이십삼 시즌에 비해 라펠 크기가 살짝 작은 것, flap 포켓 위에 추가로 welt 포켓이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기장이 약간 더 짧아졌다는 것 외에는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어 보여요. 더블 코트 자체가 워낙 basic한 기본 아이템이고 토니웩이 코트를 워낙 스타일리시하게 잘 만들기 때문에 이런 더블 코트는 시즌 상관없이 지금 구매해도 앞으로도 충분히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른 토니웩 코트와 마찬가지로 어깨 라인이 각지고 힘이 들어가 있고 카라는 peaked 라펠이 적용되어 남성스러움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기장은 이십삼 시즌에 비해 삼 센티미터 정도 줄었고 가슴품은 이 센티미터 정도 넓어진 점 참고해 주시고요. 컬러는 dark brown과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현재 브라운은 엑스라지만 품절이고 블랙은 medium만 살아있네요. 가격은 정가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기본 할인이 들어가 삼십일만 원 나오는데 이십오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도 먹히죠? 할인 다 먹이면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대가 나오네요. 와, 이거 가격 미쳤는데요? 토니웩 코트를 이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 가능하다고? 가격이 진짜 너무 착해. 할인가가 진짜 괜찮게 나옵니다. 더블 코트가 있으니 싱글 코트도 있겠죠? 다음은 싱글 코트입니다. 이 싱글 코트는 절개가 삭제되고 hidden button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긴 단추를 가려줌으로써 좀 더 미니멀한 outlook을 연출할 수 있는 코트입니다. 진짜 딱 기본 타입으로 나왔죠? 별다른 디테일 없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 그 와중에도 이 각 잡힌 어깨와 직선적인 카라 라인, 이런 것들이 여전히 토니웩의 무드를 잘 살려주는 디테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컬러는 camel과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camel은 medium large 사이즈 살아있고 블랙은 small medium 사이즈 살아있습니다. 이 싱글 코트는 정가 삼십삼만 오천 원에 할인 다 먹이면 이십이만 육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살짝 결이 다른 컬러로는 헤링본 패턴이 들어간 브라운 블랙 헤링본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헤링본 원단이 사용됐고 살짝 붉은 빛이 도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오묘하고 유니크한 컬러감인 것 같네요. 이 코트도 앞선 싱글 코트와 동일하게 이십이만 육천 원대 나옵니다. 그리고 맥 코트도 있어요. 이 코트는 어깨가 래글런 타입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깨 각이 잡힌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연출되고요. 카라는 역시 각이 져서 날카롭고 강한 느낌을 가져가 줍니다. 그리고 비조가 달려있어 카라를 이렇게 세워서 착용할 수 있고요. 포켓은 플랩 포켓이 아닌 이렇게 사선 포켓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고 현재 컬러별로 전 사이즈 다 살아있습니다. 이 맥코트는 정가 삼십사만 오천 원에서 할인 다 먹이면 이십삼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아카이브 라인 코트들이 가격이 다 괜찮은데 특히 이런 체크 코트들, 체크 코트 가격이 진짜 괜찮아요. 싱글 코트, 더블 코트 다 있는데 할인 다 먹이면 십만 원대까지 떨어지거든요. 요건 쓰리 버튼으로 나온 싱글 체크 코트고 역시 쓰리 버튼 들어간 맥코트. 이 맥코트는 버튼이 밖으로 드러나 있죠. 그리고 체크 패턴도 볼드하게 가져가줬고 또 이런 다양한 형태의 체크 패턴과 컬러의 더블 코트, 로브 끈이 달려있고 카라가 뾰족해서 강렬한 느낌을 주는 더블 코트 이 종이 정가 삼십이만 구천 원에서 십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체크 코트 전부 다 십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고 심지어 사이즈도 전부 다 살아있어. 그래서 할인 들어가는 아카이브 코트들 한번 살펴봤고 다음은 블레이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이브 세일에는 블레이저가 진짜 많아요. 개수도 많고 무엇보다도 또 가격이 착해. 할인 다 먹이면 전부 십만 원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진짜 득템할 수 있습니다. 토니웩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인 시그니처 투 버튼 블레이저. 기본 타입이 notched 라펠 들어가 있고 전면부 절개 디테일, 그리고 플랩 포켓 이렇게 또 two 버튼 달려있고 진짜 완전 기본 아이템인데 역시 직선적이고 각이 잡힌 토니웩만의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이런 블레이저 하나 있으면 편하게 입을 때나 아니면 좀 힘줘서 꾸밀 때도 다 매치가 가능하죠. 범용성이 좋습니다. 사이즈는 정핏으로 나왔고 봄, 가을에 착용하기 적당한 두께감입니다. 시그니처 투 버튼은 디자인은 동일한데 원단이 달라서 가격이 살짝씩 다르거든요. 이렇게 가격이 다 달라. 그래도 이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제 픽을 한번 꼽아보자면 저는 트위드 그레이 컬러. 민자 블레이저보다는 이게 트위드라서 약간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헤링본 원단으로 제작된 이 블레이저도 괜찮은 것 같아. 또 옆에 있는 다크 브라운 체크 컬러, 무게감 있는 브라운 컬러에 은은하게 체크 패턴이 드러나는 이 블레이저도 참 예쁜 것 같네요. 다 매력 있는 컬러와 패턴들이고 컬러는 진짜 자기 취향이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골라서 저렴한 가격에 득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Italian 울 플라넬 트윌 블레이저. 이 블레이저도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보시면 버튼이 살짝 옆쪽에 달려있어. 버튼을 잠궜을 때 이렇게 몸을 살짝 덮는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거든요. 이 디테일이 모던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가져가 주는 것 같아요. 플라넬 블레이저는 ash brown, gray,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네요. 애쉬 브라운은 현재 라지만 남아있고 그레이와 블랙은 엑스라지만 품절된 상황이에요. 세 컬러 모두 정가 이십사만 오천 원으로 동일하고 쿠폰 적용하면 십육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투 버튼 말고도 이렇게 쓰리 버튼으로 들어간 블레이저도 할인 들어가고 있어요. 이 제품은 기본 할인이 너무 괜찮아서 쿠폰 먹이면 십만 원 초반까지 나오겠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컬러와 패턴 그리고 디자인을 가진 블레이저들이 많거든요. 특히나 토니웩의 코트나 블레이저는 유행 타는 디자인으로 나오기보다는 기본 스탠다드한 무드에 토니웩만이 세련된 맛을 가미해주는 정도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두고두고 입을 수 있으니 이 가격에 득템하면 완전 이득이죠. 그래서 블레이저도 놓치지 마시고 다음은 자켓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켓은 우선 이 bomber 자켓, 기장이 상당히 짧게 크롭하게 나온 것 같고 광택감도 은은하게 올라오고 봄에 딱 입기 좋은 컬러감인 것 같고 바디와 시보리 컬러 농도를 다르게 적용해서 배색으로도 포인트를 주었고 또 포켓 디자인이 살짝 독특하죠? 뭔가 웨스턴 느낌이 나는 모양인 것 같아. 이 자켓은 현재 엑스라지만 품절이고 할인 다해서 십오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bomber 자켓 옆에 있는 크롭 블루종. 이 자켓은 사선으로 들어간 플랩 포켓 가슴 쪽에 이 포켓으로 포인트를 가져가 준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디자인이나 실루엣이 라이더 자켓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라이더 느낌으로 크롭하게 착용 가능한 자켓이 할인 다 먹이면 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워싱 자켓들도 엄청 힙하네요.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는 워싱과 물 빠진 듯한 이런 느낌. 딱 스트리트 룩에 빈티지하게 입기 좋겠죠. 또 데님 자켓도 번개 워싱이 군데군데 다 들어가 있어서 엄청 힙하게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런 패딩들, 패딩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 패딩은 기본 할인가가 이십일만 원이라서 쿠폰 먹이면 역시 십만 원대 구매 가능하네. 그리고 요건 깔깔이 같네요. 토니웩에서 특이한 제품들도 많이 나와요. 또 이런 스타디움 자켓도 있고 파카도 있고, 저는 솔직히 자켓에서는 이 제품들이 딱 괜찮은 것 같고 그래도 할인가가 좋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의에서는 클릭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집업 자켓. 직선과 곡선 이렇게 다양한 패턴의 조직감이 들어가 있고 구멍이 살짝 뚫려있는 펀칭 디테일까지 간절기에 꽤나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집업 니트가 아닐까 싶네요. 이 집업 니트는 구만 원, 십만 원도 안 하네. 컬러는 기본이 되는 그레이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다크 그린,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다크 그린 컬러가 진짜 예쁘네. 톤이 다운돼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마름모 패턴으로 펀칭 디테일이 들어간 가디건인데요. 일단 이 가디건은 할인가가 괜찮아서 추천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정가로는 구매 안 할 것 같고 할인 다 먹이니까 오만 칠천 원 나오더라고요. 할인가에서는 살만해. 이렇게 자켓을 이너로 안에 넣어 입고 이렇게 스타일링하니까 진짜 힙하죠. 그래서 정가는 아니지만 할인가로는 충분히 득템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그리고 또 할인가 대비 구매하면 좋을 아이템이 요 가디건. 전 처음에 보고 맨투맨인 줄 알았어요. 맨투맨인 줄 알았는데 가디건이더라고. 등판 전체에 힙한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가디건. 이 제품도 정가가 십이만 원이 넘는데 쿠폰 먹여서 기본 할인까지 적용하면 사만 원대 나오거든요. 사만 원. 다음은 팬츠들인데 이쪽에 저는 딱히 끌리는 제품은 없는데 그래도 슬랙스, 데님, 반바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액세서리에선 체인이나 벨트 저렴하게 이삼만 원에 구매하면 포인트템으로 활용하기 좋겠죠. 네, 이렇게 토니웩의 이십사 신년 시즌오프를 한번 둘러봤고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찬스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템 득템하셨으면 좋겠네요. 세일 영상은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 앞으로도 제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